120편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혀에서 내 생명을 건지소서 너 괴사한 혀여 무엇으로 내게 주며 무엇으로 내게 네 더할고 장사의 날카로운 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매색에 유하며 계달의 장막 중에 거하는 것이 내게 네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와 함께 오래 거하였도다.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저희는 싸우려 하는도다.